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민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베르투스 레이드 패턴 공략입니다. 이 단계 토벌의 마지막 레이드인 만큼 제가 생각했을 때 기존의 레이드 중 가장 난이도가 높습니다. 베르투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베르투스의 몇 가지 패턴에 피격되면 상태 이상에 걸리는데 기절과 동결이 있으며, 베르투스가 광폭화했을 때 상태 이상에 걸린 대상 위주로 공격하기 때문에 상태 이상이 있는 패턴은 맞지 않는 게 좋습니다. 베르투스는 다른 이 단계 레이드와 마찬가지로 꼬리절단이라는 부위 파괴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꼬리절단을 성공했을 때 베르투스의 남은 체력과 상관없이 광폭화 상태가 고정되는데, 베르투스의 광폭화 상태는 몇 가지 패턴이 강화되며 그로기가 되지 않기 때문에 꼬리절단을 하지 않고 진행하는 게 더 쉽게 토벌이 가능합니다. 베르투스를 토벌할 때 필요한 준비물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피해 감소룬은 물속성 피해 감소룬을 쓰는 게 좋으며, 면역룬은 기절 면역룬과 동결 면역룬이 좋지만 상대적으로 동결이 걸리는 패턴은 피하기 쉽기 때문에 기절 면역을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도움이 되는 배틀 아이템을 알아보겠습니다. 아군이 상태 이상에 걸렸을 때 풀어줄 수 있는 성스러운 폭탄이나 성스러운 부적이 있으며, 무력화 직업이 베르투스에게 잡혔을 때 딜러들은 부족한 무력화 수치를 보완해줄 회오리 수류탄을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 외에 도움이 되는 배틀 아이템은 모닥불과 화염병이 있습니다. 물대포 패턴입니다. 베르투스가 정면을 응시한 후에 직선으로 물대포를 발사합니다. 데미지는 높지 않지만 피격 시 오 초간 슬로우에 걸리며 측면으로 조금만 움직여도 피할 수 있습니다. 브레스 패턴입니다. 베르투스가 숨을 크게 들이마신 후에 정면으로 브레스를 뿌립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정면에 있는 대상을 끌어당기며 피해를 입히는데, 숨을 들이마시는 게 끝날 때 바로 베르투스의 측면으로 회피기를 사용해서 브레스는 피할 수 있습니다. 꼬리치기 패턴입니다. 베르투스의 핵심 패턴 중 하나로 꼬리를 한쪽으로 꺾으면 그 반대 방향으로 꼬리치기를 합니다. 꼬리를 치는 방향은 랜덤으로 꼬리가 꺾이는 모션에서 방향을 예측할 수 있고, 해당 패턴의 피격 시 스턴이 걸리기 때문에 기절 면역 백 퍼센트를 만족시키지 못했다면 반드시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앞발 공격 패턴입니다. 정면으로 일 회에서 이 회 앞발 공격을 하는 패턴으로 모션이 빨라서 피하기 힘들지만 피해가 크지 않습니다. 돌진 패턴입니다. 베르투스가 고개를 흔들며 치켜올린 후에 정면으로 돌진을 하는 패턴으로 모션이 크기 때문에 측면으로 피하기 쉽지만 피격 시 피해가 큽니다.
앞점프 패턴입니다. 베르투스가 어그로 대상자를 향해 앞으로 점프를 하는 패턴으로 착지할 때 삼백육십 도 범위 피해를 줍니다. 어그로 대상자의 위치에 따라서 점프를 하는 거리가 달라지는데 옆으로 회피기를 써서 피할 수 있습니다. 꼬리 회전 패턴입니다. 베르투스가 오른쪽을 쳐다보며 앞발을 왼쪽으로 한번 움직인 후에 쓰는 패턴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며 피해를 줍니다. 꼬리치기와 다르게 해당 패턴은 피격당해도 스턴이 걸리지 않습니다. 꼬리 털기 패턴입니다. 베르투스가 꼬리를 위로 올린 후에 바닥에 삼 회 타격을 하는 패턴으로 일 회마다 delay가 조금 있어서 피격 시 바로 기성회피를 사용해 나머지 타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꼬리.
베르투스의 그로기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앞발로 버티는 그로기와 완전히 바닥에 쓰러지는 그로기가 있는데, 완전하게 쓰러지는 게 그로기 시간이 더 길지만 일어나면 바로 backstep을 쓰고 도주를 합니다. 동결 장판 패턴입니다. 베르투스가 고개를 흔들며 앞발을 들고 바닥에 찍은 후에 나오는 패턴으로 앞발을 바닥에 찍으면 바닥에 랜덤하게 동결 장판이 터집니다. 미리 범위가 표시된 후에 터지기 때문에 피하기 아주 쉬운 패턴입니다. 잡기 패턴입니다. 베르투스가 어그로 대상자를 오른쪽 앞발로 잡아 채가는 패턴으로 잡아간 대상을 장난감 가지고 놀듯이 바닥에 찍고 질질 끌고 가며 마지막에는 집어 던져서 브레스를 뿌립니다.
잡기다. 제발. 알았는데. 저기요 비트. 가나요?
이때 던져지기 전까지 나머지 아군이 무력화를 시켜주면 잡혀간 대상은 풀려나고 베르투스는 그로기가 됩니다. 만약 워로드 같은 무력화를 담당하는 직업이 잡힌다면 나머지 딜러들은 회오리 수류탄을 던진 후에 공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모션이 상당히 빨라서 피하기 힘들지만 금방 풀려나면 많은 피해를 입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딜을 할 수 있습니다. 광폭화 패턴입니다. 베르투스는 체력이 어느 정도 떨어질 때마다 포효를 하는데 그때마다 베르투스의 몸이 붉어집니다. 세 번째 포효부터는 광폭화가 되며 체력이 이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광폭화가 되면 기존의 물대포 패턴이 강화되며 그로기가 되지 않습니다. 추가로 상태 이상에 걸린 대상 위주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꼬리치기나 동결장판 같은 패턴들은 더 집중해서 피해야 합니다. 급습 패턴입니다. 베르투스가 땅속으로 다이빙을 한 후에 급습을 하는 패턴으로 땅속으로 들어갈 때 삼백육십 도 범위 피해를 입히며 이후에 튀어나올 때 한 번 더 피해를 입습니다. 땅속으로 들어간 베르투스는 어그로 대상자를 쫓아가며 직선상으로 걷기만 해도 피할 수 있습니다. 흩어져서 피할 경우에 다시 모이는 데까지 딜 로스가 생기기 때문에 네 명이 모두 뭉쳐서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급습 패턴은 아르카나처럼 대상에게 표식을 남기는 스킬이 있다면 표식으로 베르투스의 방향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강화 물대포 패턴입니다. 광폭화 이후에 강화된 물대포는 세 방향으로 발사하며 근접해서 맞을 시 세 개 모두 맞아서 높은 피해를 입기 때문에 측면으로 회피기를 써서 확실하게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Backstep 패턴입니다. 베르투스가 뒤로 점프를 하며 착지 지점에 삼백육십 도 범위 피해를 주는 패턴으로 특별한 모션이 없이 사용하는 패턴입니다. 착지할 때 피해를 입기 때문에 점프하는 게 보이면 즉시 회피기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베르투스의 패턴을 모두 설명해드렸습니다. 은근히 많은 분들이 급습 패턴과 도주 패턴을 잘 구분 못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급습 패턴은 다이빙을 하지만 도주는 천천히 땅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해당 모션만 캐치한다면 확실하게 구분이 가능합니다. 꼬리치기를 제외한 대부분의 위협적인 패턴은 전방을 공격하기 때문에 베르투스의 전방에 위치해 있지 않으면 모든 패턴을 피하는 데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케이, 지지. 힘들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